오늘 소개할 내용은 젠야타에 관한 내용을 알려주려고 해. 우선 젠야타는 다른 영웅보다 근접 공격이 꽤 강력한데 데미지는 사십오에 부조화까지 붙이면 약 오십육의 넉백 효과까지 가지고 있어. 게다가 겐지의 튕겨내기나 자리아의 방벽 혹은 오리사의 수호의 창을 무시할 수 있고, 낙사 지역의 경우 정커퀸의 궁극기나 라인하르트의 돌진 같은 기술도 이동 경로를 바꿔버리면서 낙사시킬 수 있어. 밀쳐지는 거리는 약 십일 미터인데 대신 경사가 있는 곳에서는 밀치더라도 경사 때문에 덜 밀리기 때문에 주의해야 해. 게다가 젠야타는 강력한 무기를 갖고 있는데 발당 사십팔의 데미지로 모두 맞힐 경우 최대 천이백의 데미지에 헤드샷일 경우 최대 이천사백의 데미지를 넣을 수 있는데 궁극기 충전량이 이천삼백십이기 때문에 이론상 한 탄창을 모두 헤드샷으로 맞힐 경우 바로 궁극기를 채울 수 있어. 그리고 젠야타는 조화와 부조화라는 스킬을 갖고 있는데 두 스킬 모두 최대 사십일 미터까지 붙일 수 있지만 거리가 멀어지더라도 한 번 붙이고 난 대상이 눈앞에 계속 있을 경우 효과가 사라지지 않고 만약 시야에서 사라지더라도 건물이나 구조물 사이에 막히지 않는 이상 효과가 지속돼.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 나는 요즘 젠야타가 굉장히 강력한 영웅이라고 생각해. 비록 생존력은 낮지만 강력한 스킬을 가진 젠야타. 그래서 내 결론이 뭐냐고? 타코야키 드실래요?